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이십사 강입니다. 자, 많이 춥습니다. 자, 삼 일 전에는 제가 이제 새벽에 이제 가축들 먹이 주고 나서 이제 장화를 이제 물에다 신거든요. 뭐 장화 신은 채 이제 물통에 올라갔는데 얼음이 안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위로 한번 뛰어서 내리니까 이제 그때야 깨질 정도고요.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올라서는데 안 깨져가지고 한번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제 얼음이 깨질 정도, 이제 많이 춥습니다. 제주도가 이 정도니까 아마 육지부는 더 춥겠죠. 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얘기는요, 용어 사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이런 특강, 그 다음에 창업교육을 이제 창업교육만 십 년 동안 열여섯 시간, 스무 시간짜리죠. 백십 회가 넘을 정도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강만 해도 이십 년 동안 한 천 회가 넘게 했는데요. 잘못 사용하는 용어가 계속 썩었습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어느 분도 이의를 없었거든요. 잘못된 용어다 하신 분도 없었고 또 일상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 바로 잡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방식의 농업에서는 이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서 오늘 그 용어 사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흙살림 농사 이제 육십육 제 얘기입니다. 자, 용어 사용 수정입니다. 덧거름인데요. 자, 먼저 이제 시작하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잘못 사용했는데도 그게 어, 뭐랄까, 그 수정 없이요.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썼다는 게 이게 정말 <laughs> 잘못된 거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어느 분도 지적이 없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농업 경영 하시는 몇십 년 하신 분들이나 뭐 제가 이제 농사에 저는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했으니까 지금 사십 년이 넘었죠. 그 기간에 너무 익숙하게 썼던 용어입니다. 그에 대해서 일단은 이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농사 기술 중에서 중요한 내용이라 교육과정 등에서 잘못 사용하고 있는 농사 용어를 바로 잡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앞서 구십이 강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퇴비 사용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쓰고 있는 발열퇴비, 그, 그 토양의 표면층, 우리가 유기물 멀칭하듯이 위에다가 이제 멀칭해서 쓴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써서 미생물과 동생물의 서식 환경을 만들고 영양이 돼서 미생물과 동생물들에 의해서 분열이, 어, 분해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식물에, 작물에 영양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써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똑같이 이제 숙성 퇴비도 그렇고요. 멀칭을 해서 미생물과 동생물 서식 환경, 그 다음에 이제 미생물 동생물에 의해서 이제 분해라고 하는, 우리가 말하면 이제 그 발효겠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식물에, 작물에 영향이 되는 방식으로 써야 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발열 퇴비와 숙성 퇴비는 이제 저희 자연순환 유기농에서 쓰는 이제 퇴비 방법이죠. 이제 어, 자연 상태에 우리가 이제 풀 같은 그런 그 자연 상태에 유지되는 유기물 상과 같은 만든 퇴비죠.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제 발효 퇴비하면 이제 미생물 넣고 유기물에다가 각종 뭐 퇴비라든가 아 이제 분뇨라든가 뭐 볏짚이라든가 여러 가지 톱밥 같은 거 넣어서 미생물 넣고 발효 과정에 이제 어 뭡니까 시간을 걸려서 뭐 여섯 번 뒤집을 하지 않습니까? 법정으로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어 분해 과정 이제 분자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토양에 작물이 바로 흡수하는 과정에 그를 뭐 발효퇴비라 해서 만들어 쓰지 않습니까? 어 그거와 다르게 발열퇴비와 숙성퇴비는 이제 자연 상태의 그 형태가 있는 퇴비라서 이제 멀칭하라 했고요. 자, 발효퇴비는요, 우리가 이제 멀칭 후에 작물이 자라는데 우리가 수확량 목표한 아니면 이제 성장이 더디다 했을 때 영양이 부족하다고 판단됐을 때 예측해서 이제 우리가 무기온 상태에서 멀칭하지 않습니까? 풀이라든가 이런 멀칭 했는데 그 위에다가 이제 웃거름으로 써라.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발효퇴비는 그렇게 써야, 왜냐? 이제 비가 왔을 때 이제 농지에다가 뿌렸을 때는 이제 비가 되면 용탈되지 않습니까? 흘러가서 하천과 강, 바다로 쓸려가는 이제 그런 피해가 막 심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제 밑거름 놓고 밭갈이 했을 때 아니면 이제 이런 발효퇴비 같은 거를 이제 뿌렸을 때 이게 굉장히 가루가 돼 있으니까요. 물과 만나면 무조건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용탈, 그 유실의 문제가 심각하다. 또 이것이 또 우리가 이제 주성분이 이제 질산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질산염, 우리가 이제 지하수 검사할 때나 약수 검사할 때 대장균과 질산염 검사는 발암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심각하다. 그래서 멀칭 후에 뿌렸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미리 예측을 해야 된다. 왜냐 그러면 이제 이 효과가 이런 퇴비의 발효 퇴비 효과, 화학비료 그 효과가 한 십 월 정도 걸리니까요. 그래서 약물이 작물의 영양이 부족해서 써야 된다 하는, 그래서 웃거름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양분이 부족했을 때 뿌려주는 거를 웃거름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이게 웃거름이 아니라 덧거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올바른 사용이 뭐냐면요, 작물 성장 중에 양분이 부족했을 때 작물이 자랄 때입니다. 작물이 자랄 때 뿌려주는 걸 덧거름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물이 심어지고 나서 아니면 씨앗을 파종한 후에 뿌려주는 거를 웃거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적으로 우리가 그 위에다가 작물이 자랄 때나 아니면 뭐 작물 파종한다 뿌려주는 거를 그냥 웃거름을 쓰고 있거든요. 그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용어가 분명히 달라져야 되고 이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너무나 익숙하게도 어, 작물이 파종되고 아니면 씨앗이 심어지고 파종되고 나서 바로 뿌려지는 게 웃거름인데, 작물이 성장할 때에 또 이제 웃거름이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작물이 성장할 때 뿌려지는 거는 덧거름이고요. 작물이 심어지고 작물이 파종된 직후에 뿌려지는 건 웃거름이다. 그래서 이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제가 잘못했다는 거, 그래서 어, 수정한다는 것과 잘못된 용어 사용에 대해서 사과드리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이거 사전적 용어입니다. 우리가 사전적 용어에 보면 밑거름이 뭐라 나와있냐. 씨앗을, 씨를 뿌리거나 모종을 심기 전에 주는 거름. 우리가 이제 밑거름, 저, 비료퇴비를 뿌린 다음에 밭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밑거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씨는 거를 이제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웃거름은 뭐냐? 씨를 뿌린 뒤나 모종을 옮겨 심은 뒤에 주는 거름입니다. 그러니까 밑거름하고 웃거름에 좀 차이가 있는 거는 뭐냐? 밑거름 놓고 밭갈이 하는 거고요. 웃거름은 뭐냐? 씨앗이라는 파종하고 나서 이제 주는 거고요. 그 다음 덧거름은 뭐냐? 농작물이 자라는 도중에 주는 거름. 그러니까 웃거름과 덧거름의 차이는 굉장히 큰 거죠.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어, 달라져야 되거든요. 특히나 저희 농업에서는 뭐냐? 발효퇴비는 절대적으로 이제 쓰지 말라지 않습니까? 쓰지 말라는 게 뭐냐? 밑거름이나 웃거름 쓰지 말고 작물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영양이 부족했을 때만 써라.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웃거름과 덧거름의 차이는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일반적인 농업에서는 뭐 크게 차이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같은 경우 농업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게 어 전달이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웃거름의 덧거름의 사용을 오늘 이제 정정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이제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웃거름이 얼마나 잘못 사, 사용하고 있는지 이거에 궁금해서요. 그럼 나만 그렇게 사용하느냐? 근데 지금까지 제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이십 년 동안 교육을 천 회가 넘게 이제 특강을 하고 열여섯, 스무 시간 정도 이제 창업 교육이 않습니까? 이건 굉장히 길거든요. 일 박 이 일을 하니까요. 이거를 백십 회 이상 했는데도 한 번도 이 일을 안 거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웃거름이라는 게 어, 틀리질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쓰니까요. 보니까 이 검색하니까요. 웃거름 주기 하니까 이렇게 떠요. 고추, 마늘, 땅콩 이런 수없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어디서나 쓰고 있다는 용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덧거름을 해봤습니다. 덧거름 주는 시기 하니까 아예 안 뜨더라고요. 덧거름은 이제 쓰신 분들이 어, 글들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웃거름으로 주는, 아, 웃거름 주는 시기 같이 이제 덧거름 주는 시기는 거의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제로더라고요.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 차이가 있다는 거는 뭐냐면 누구나 어, 덧거름을 쓰는 시, 그 용어인데 웃거름으로 쓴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못된 용어 사용이라는 거거든요. 뭐 다, 다른 번 이제 잘못됐다 하는 것보다는 이제 저도 그렇게 썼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방식에서는 분명히 이거 다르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좀, 어, 제가 지금, 지금 리, 리뷰하는 과정에서도 계속 웃거름의 용어를 썼기 때문에요. 그거에 대해서 수정한다는 거 다시 한번 이제 사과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이거를 정정해서 썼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방식의 농업에서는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자, 보편적인 농업, 우리가 뭐 화학농이나 유기농 같은 데에서 웃거름 하면 이제 아까 발효퇴비, 보통 뭐 그 발열퇴비와 숙성퇴비 쓰신 분도 있습니다. 뭐 제가 이제 지난 뭐 이십 년 동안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쓰고 있고 뭐 리부 되시는 이제 그런 글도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전달은 못 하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발효퇴비 쓰니까요. 작물 파종 직후에 웃거름 뭐냐, 빠르게 많은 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안정적 생산하기 위해서 뿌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게 이제 보통 그 웃거름이라는 개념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유기농에서 덧거름 뭐냐, 작물 파종 후에 작물 뿌리 만들기 후에, 아까 이제 조금 잘못 얘기를 했는데요. 웃거름이 뭐냐, 작물 파종한 후에나 작물이 자란 도중에 가지지 않고 뿌리지 않습니까? 근데 분명한 건 뭐냐, 작물 파종 후에 웃거름이고 그 다음에 작물 과정에서는 덧거름이다. 저희 특히나 또 저희 그 농업 자연유기농에서는 뭐냐, 밑거름 쓰지 말자는 얘기 했지 않습니까? 왜냐, 작물이 파종하고 나서 아니면 창, 어, 씨앗을 어, 파종한 후에죠. 그 다음에 이제 모종을 정식한 후에 바로 그 퇴비를 넣었을 때는 뭐냐, 발효 퇴비 같은 거는 이제 속효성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발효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속효성이다 보니까 어, 이때 줬을 때는 뭐냐, 뿌리 만드는 과정이 없이 작물의 영양으로 바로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작물을 빨리 키우는 방법으로서는 이제 보편적인 농업에 써도 되, 어, 이게 쓰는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는 뿌리를 만들고 토양 자생력을 살려놓고 작물의 자생력을 살려놓고 이제 양분이 부족했을 때 써야 된다 하는 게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주장하는 농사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뭐냐, 덧거름을 써야 된다는 용어가 맞고 덧거름이라고 하는 이게 분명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작물 성장 중에 그러니까 뿌리가 만들어내고 작물이 심어져서 많은 뿌리 만들지 않습니까? 심어진 후에 만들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깊은 뿌리가 만드는 형성 과정에서 그 다음에 작물이 부족해, 양분이 부족했을 때 뿌려주는, 그래서 덧거름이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때에 쓰는 건 뭐냐, 속효성의 효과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발효퇴비를 써야 된다. 우리가 멀칭용으로는 발열퇴비나 숙성퇴비를 권장합니다만은 이거는 뭐냐면 시간상 걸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생물에서 동생물에서 이제 분해가 과정이 걸치니까 한참 걸리거든요. 근데 발효퇴비는 뭐냐, 바로 이제 작물의 영양으로 N이라고 하는 질소 성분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덧거름을 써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웃거름과 덧거름의 차이, 요, 사전적 용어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이제 쓰는 것을 또 일반적으로 이제 많은 농가들이 이제 덧거름이 주는 방식인데 웃거름이라 용어를 쓰고 있는 것 차이인데요. 저희도 마찬가지고 전대는 분명한 거는 웃거름과 덧거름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 우리는 어, 뿌리를 만들고 나서 나서 이제 성장 중에 청소년 시기죠. 작물의 그 이후에 이제 약물이 부족했을 때 덧거름을 줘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계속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어, 뭐 재차 이제 또 말씀드립니다. 사과 드-, 말씀드리고요. 저 여러분들도 이제 어, 우, 어, 웃거름과 덧거름의 차이를 조금 이제, 어, 뭐랄까요, 좀 쓰는 과정에 용어 사용에 이제 조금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잘못된 사용에 대해서 이제, 어, 며칠 전에 지난주인가요? 지난주에 농사 지을 때에 그 작물 밭에서 일하면서 이제 복귀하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이때 보니까 너무나 잘못 쓴 거다. 이게 웃거름이 아니라 덧거름인데, 그래서, 어, 아마 이제 지난 리브 때 십일월 농사 얘기할 때 덧거름이라는 용어를 썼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이제 이거에 대해서 리브를 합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요, 농사 입문, 농업 입문으로 해서 몇 편을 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춥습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